박았어요, 머리? 아, 왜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놀자 여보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니랙이 왔습니다. 지금부터 미니랙 설치 시작합니다. 설치에 앞서 부품들을 조립하기 쉽게 정돈해 놓습니다. 완성된 모습을 생각하고 각각 편한 위치에 놓았습니다. 먼저 좌우측 기둥을 만들겠습니다. 바닥 지지대를 기둥과 결합해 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바닥 지지대는 앞뒤가 구분되어 있으니 바닥 지지대의 구멍이 4개인 쪽이 앞, 2개인 쪽이 뒤쪽으로 해서 조립해 줍니다. 바닥 지지대와 기둥을 볼트와 너트로 조여줍니다. 손으로 돌릴 생각은 애초에 하지 마세요. 친절하게 라쳇이라는 공구도 함께 배송을 해주었습니다. 친절함에 감사함도 잠시. 볼트 조이느라 손목 부서지는 줄 알았습니다. 반대편 기둥도 동일하게 조립해 줍니다. 기둥 조립할 때 주의할 점 두 번째, 작은 기둥 부분의 좌우를 구분해야 합니다. 원판 걸이 구멍이 있는 쪽을 바깥쪽으로 향하게 조립해 주세요. 틀리면 다시 풀고 조이는 지옥을 맛보게 될 겁니다. 가운데 바닥 지지대 조립을 시작합니다. 바닥 지지대 좌측에 랜드마인 부품을 결합해 줍니다. 바닥 지지대에 결합하는 모든 볼트는 머리 부분이 바닥을 향해야 합니다. 만들어 놓은 좌우측 기둥을 가운데 바닥 지지대와 결합해 줍니다. 결합하고 볼트 감아주고 반복입니다.
자립을 위해서 여기를 지금 결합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오늘 죄를 많이 지었나 봐요. 심지어 무릎을 꿇기에 이르렀어요. <laughs> 찌그덩 찌그덩 찌그덩. 가혹한 형벌이 계속되고 있어요. <laughs> 찌그덩 찌그덩 찌그덩. 아, 불쌍하다.
다음은 바닥 지지대에 발판과 하단 랫타워를 조립해 줍니다. 하단 랫타워의 앞뒤를 구분하여 설치해 줍니다. 랫타워 위에 고무로 된 부품을 올려줍니다. 그 위에 중량대를 올려줍니다. 양쪽 구멍에 봉을 끼워 넣습니다. 봉에 평평하게 된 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하게 합니다.
진짜 우습다 우스워.
자세가 좀 그렇네요. 탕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줍니다. 발판과 하단 랫타워 조립을 완성했습니다. 풀업 연결대를 조립하겠습니다. 기둥 가장 위에 있는 구멍에 볼트를 끼워두고 두 번째 구멍에는 거치대와 함께 볼트를 끼워둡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미리 볼트를 끼워둔 후 풀업 연결대와 결합해 줍니다. 풀업 연결대를 결합할 때는 혼자보다는 둘이 좋겠습니다. 결합이 되었으면 찌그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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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래를 결합해 줍니다.
오리. 도르 그 밑이 맞나? 위 아이가.
십자 모양의 부품을 결합해 줍니다.
됐다 됐다 됐다.
도라에몽 손으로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도라에몽 손으로 살기 불편하지 않으세요?
도르래 레버를 조립합니다.
여보 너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아요.
어렵지 않더라고 생각보다.
뚝딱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안 돌아가는 거지. 손으로 하면 좋은데. 찌그덩 찌그덩 찌그덩.
뽀빠이 됐고.
여보 설명서 좀 보고 해.
이미 머릿속에 다 있어. 고리가 두 개 있는 게 아랫부분, 고리와 볼트 있는 게 윗부분. 의식의 흐름대로
의식이 흐르지 않는 사람은 어떡해요?
띄워주시면 됩니다.
의식이 흐르지 않는 사람은 어떡하냐고.
의식이 흐르지 않으면은 잠시 쉬었다 만드세요.
네. 쉬어도 안 흐르면요?
그러면 좀 곤란한데. 그 만들어 놓은 거 여기 넣고 밑에
아, 아까 그거? 어디요? 못 봤어요. 이런 느낌? 이 밑에 달리고 이거는 이렇게 위로 달리고 도르래를
체결.
상단에 연결한 케이블을 영상과 같이 도르래에 연결하고 중량대에 있는 구멍에 연결하여 너트를 조여줍니다. 다음은 하단 케이블.
여기 구가 있는 거를 뒤로 두시고 여기 사이에 넣고 얘는 밑에 넣고
케이블을 연결한 뒤 도르래 레버를 체결해 줍니다.
뒤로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여기에 운동장 한 바퀴 돌듯이 그냥 크게 한 바퀴 돌려서 내려와서 여기 꽂아서 여기에 카라비너 위에 이렇게 체결해서 이렇게 잠궈주시면 돌호레는 완성.
거짓말. 원판을 겁니다.
여기 꽂혀있는 볼트를 풀어서 이건 쉬워요.
쉬운 건 없어요.
원판 걸이봉은 총 4개로 양쪽에 2개씩 체결해 줍니다.
오, 옆에 아주 양옆에 멋진 날개를 달았습니다.
다음은 sling dead rack을 조립하겠습니다.
조심해. 거기 발 찍히면 엄청 아프겠다.
끈을 끼울 곳을 제외한 구멍에 볼트를 끼워줍니다.
지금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지그덩 도합 옆에 거까지 12지그덩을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는 제이컵입니다.
예?
제이컵.
예? 뭐요?
마크 제이컵스. 여기 꽂고 내리면
네. 그건 무슨 컵인데요?
있네. 이거는 캐처바.
월드컵이에요?
캐처바.
케첩 왕이요?
캐처바란데 너무 높나?
용도에 맞게 높낮이를 조절하면 됩니다.
캐처바.
왜 케첩이에요?
캐처바.
예.
말 그대로 케첩.
케첩?
예. 이건 안전핀입니다. 안전핀.
이거는 케첩.
캐처바. 언제 쓰냐면 벤치 프레스를 할 때 안전하게 혹시 무게를 못 들었을 때 그때 받쳐주는 판입니다. 이건 딥스 바.
뭐 이렇게 바가 많아요?
Dips bar.
빕스요?
Dips. Dips. 안에는 딥스죠. 유격 훈련 받았나?
거기 뭐 하시는 건데요?
이거는 등 운동. 이거는 이름 몰라요.
아, 이거 그거예요. Rowing. 노젓기 아닌가요?
잘하네요.
그죠?
네.
혹시 찌그덩 하실 건가요?
이건 지그당 해야 돼.
아, 역시 찌그덩 쇼는 끝나지 않았군.
끈을 하나씩 달아줍니다. 데드리프트 할 때 땅에 닿으면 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네. 천 안에다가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맞죠?
응.
이제 곧 끝이 보입니다. 집에 이런 멋진 랙이 생기다니 성공했네, 성공했어. 완성된 모습의 랙입니다. 설치 시간은 이틀에 걸쳐 약 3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볼트 너트 조이는데 팔이 조금 아픈 것 빼고는 설명서를 보고 천천히 하면 조립에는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조립하고 난 후 바닥에 철가루가 있으니 꼭 청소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말입니다. 아내가 홈짐을 빼버릴지도 모릅니다.
별로 쓸모없는 운동처럼 <laughs> 보이는데요. 여보 진짜 고생했어요. 되게 남자다움과 멋있음을 느꼈어요. 이번 조립으로 인해서요.
네.
제가 남편만 있으면 이 거치고 험한 세상을 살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했고요.
네. 네.
남편의 손재주에 진짜 감동했고요.
네.
진짜 남성미랑 멋있음을 느꼈어요.